안녕하세요. 오늘은 볼보 십일월 프로모션 할인받고 구매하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볼보가 워낙에 할인이나 프로모션에 인색했었는데요. 요즘은 그렇지도 않습니다. 볼보 코리아에서 십일월부터 십이월 말까지 엑씨 구십, 에스 구십, 브이 구십 고객 대상으로 고객 부담금 삼십만 원을 내면 칠 년 또는 십사만 킬로미터까지 보증 연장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추가로 디지털 서비스 패키지까지 오 년 무상 제공 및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십오 년 무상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볼보는 할인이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공식적인 조건은 거의 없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딜러들이 해줄 수 있는 비공식 할인이라는 게 있고 재고별로 프로모션이 별도로 적용되기에 딜러사별로 체크해보시고 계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터넷으로 알아보는 데에는 한계가 분명히 있고 여러분들이 알아보는 딜러 대부분은 공식 딜러가 아닙니다. 공식 딜러가 아닌 딜러에게 견적을 받게 되면 당연히 중간 마진이 붙기 마련이고 출고기간이나 재고 등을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속여서 안내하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볼보가 생산공장 확대로 출고기간이 예전보다 빨라졌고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부쩍 늘어났습니다. 대기가 오래 걸리는 일부 모델들은 취소차 재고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재고들은 타이밍만 맞다면 빠른 출고 및 할인도 가능합니다. 공식적인 프로모션 차이가 없다 보니 출고할 때 서비스나 비공식 딜러 개인의 할인, 그리고 출고 빠르게 해주는 딜러를 만나셔야 하는데요. 저희는 오직 공식 딜러분들만 있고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으로 안내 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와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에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 조건을 제시해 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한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